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저희가 오랜만에 저희가 좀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네네.
네, 봄에 그 나무 기르고 이제 화훼하시는 분 중에 안 바쁘신 분이 없어요. 그죠? 네, 저희도 아주 바쁜 날을 지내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저희가 좀 또 새로 또 소개해드릴 나무들이 있어서 네, 그렇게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오늘은 골든스마라그 특묘를 준비했습니다.
네, 골든 스마라그 저희 이제 베스트 아이템이고, 이제 가을에도, 아니, 이게 겨울에도 저희가 묘목 분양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죠?
네. 네, 네.
네, 오늘 보여드리는 이 묘목은 지금 당장 바로 심으셔도 되는 아주 준비된
네, 진짜 큰 특묘입니다. 사이즈가, 네.
묘목입니다. 네, 자, 한번 들어주실까요? 네.
네, 네.
자, 골든 스마라그 크기는 대략적으로 작은 게 15cm에서 크면 20cm가 넘어가는, 네, 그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네, 20cm. 그죠? 네.
자, 자를 옆으로 좀 가져왔어요. 네, 저희가 좀, 네, 이게 좀 작은 애죠.
여기를 대볼까요? 얘가 좀 작은 거죠?
작은 애가 한 20cm 정도 되고요.
네.
저 뒤쪽에 좀 큰 애는 20cm가 이제 조금 넘네요. 그죠?
네.
네, 보통 아주 작은 애들도 10cm 후반 20cm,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대략적으로 20cm 정도 되는, 네, 골든 스마라그 묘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골든 스마라그 어떤 점이 매력인가요?
일단 색감이죠.
네.
이게 지금 아직 얘네들은 많이 노랗지 않은데,
네네.
이게 색감이 전체적으로 약간 개나리처럼 노래요.
네네.
네, 전체적으로 나무가.
그래서 이제 어떤 펜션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여기는 추운데 꽃 심을 게 마땅치 않은데 골든 스마라그를 심었더니 개나리가 핀 것처럼 아주 화사하고 너무 좋다고 해서 또 대량 또 사가셨죠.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요거 묘목 말고 매장에 50cm 정도 되는 골든 스마라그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골든 스마라그. 네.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골든 스마라그 기르실 분들은 화분에 50cm 이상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시면은 판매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네, 밭에서 네, 골든 스마라그를 막 이제 사고 싶어도 매물이 많이 있나요?
네. 실제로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골든 스마라그는 특히 1m짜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네. 어려워요. 네.
네, 전국으로 봐도 1m짜리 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지역에서 나무 심으시려는 분들에게 골든 스마라그는 꼭 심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대신 이거를 밭을 전체를 심지 말고 어떤 비중으로 꼭 심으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네.
네, 요 골든스마라그 가격 얼마인가요?
네, 요거 3,500원입니다.
네, 한 주 가격 소매가 3,500원이고요.
네.
당연히 가격에 따른, 수량에 따른
할인은 있습니다.
할인은 있습니다. 자, 그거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면 가격에 대한 권한은 전부 다 <laughs> 정음이 오빠가 쥐고 있기 때문에, 네, 저는 그냥 카메라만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영상에서 또 골든스마라그 이외에 다른 거를 소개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네, 네, 오늘 첫 번째 골든스마라그.
네, 오늘 세 종을 소개할 건데, 이제 블루 엔젤과 블루 에로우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네, 그럼 옆으로 가서 그러면 샘플로 꺼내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자, 여기 옆에가 요게 블루 엔젤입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 여기 골든 스마라그, 그 다음에 블루 엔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블루 에로우입니다.
네. 블루 엔젤, 에로우.
이렇게 해서 요 영상에서는 세 개의 묘목 바로 심으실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지금 오늘 주문하면 택배로 내일이나 모레 포장해서 바로 받으셔서 밭에다 식재하실 수 있는 정도의 준비가 된 묘목들입니다.
네네. 네네.
뿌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스마라그?
뿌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좀 이게 지금 4월에 심으시려면은 지금 뿌리가 조금 잘 되어 있어야지, 예, 심을 수가 있는데요.
뿌리가, 네. 뿌리는 아주 많죠?
네, 잠깐만요.
네.
네, 괜찮습니다. 어우, 괜찮네요.
네.
아, 당장 심어도 되겠는데.
네네.
네. 자, 바로 심으실 수 있고, 엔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네, 얘가 블루 엔젤입니다. 네.
엔젤도 뿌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블루 엔젤.
이제 무작위로 지금 뽑은 건데, 네, 좀 하얗게 좀 뿌리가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네. 네.
그쵸? 네, 당장 식재할 수 있는, 예, 블루 엔젤입니다.
네.
자, 블루 엔젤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제 뺨으로 봤을 때 다 커요. 제 뺨보다, 그죠? 제 뺨이 한 뺨이 20cm 정도 되는데, 블루 엔젤에, 네, 네, 작은 게 한 20cm, 크면은 한 25cm.
네. 네, 20cm 이상에서 25cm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 뒤에 있는 친구는 좀 크네요.
네. 그냥 요 정도?
예, 이 친구는 한 20cm대 후반.
평균으로. 네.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작으면 20cm에서 크면 20cm대 후반까지 그렇게 지금, 네, 블루 엔젤 묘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블루 엔젤 한 주의 가격은 얼마인가요?
3,000원입니다.
네, 이것도 한 주 소매가 3,000원이고요.
네.
예, 구매 수량에 따른, 예, 가격 조정은 있습니다. 네, 있고요.
네.
자, 블루 엔젤은 제가 너무 많이 보여드리고 많이 설명하고 해서 또 부가적인 설명이, 네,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리고 다음 옆으로 보면은 요 나무는 뭐죠?
네. 블루 에로우입니다.
예, 강원도에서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블루 에로우입니다. 강원도에 심으시기에도 아주 좋고요. 강원도에서 재배하시기에도 괜찮고 정원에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블루 에로우의, 예, 크기는 크기는 블루 엔젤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죠?
네, 키가 좀 더 커요. 한 5cm 이상씩은 다 크네요.
네, 준비가 되어 있죠? 아, 얘는 좀 큰 애가 한 30cm 정도 가까이 되는 애들도 있네요. 그죠?
작은 게 25cm.
작은 게 25, 큰 게 30cm 정도.
네.
네, 그렇게. 네, 블루 애로우
그쵸? 네, 30에 근접한 애들이 많네요.
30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 준비한 묘목들은 아주 튼실하고 괜찮은 묘목들로 준비를 했고요.
그러니까. 네. 네, 얘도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네, 무작위로.
이 정도죠?
자, 흙이 이제 뽑히지 않고, 그러니까 털리지 않고 밭에 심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
네. 네. 얘는 좀 많이 나왔죠?
자, 이렇게 뿌리가 튼실하게 지금 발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나무들 많이 심으시죠? 네. 네, 텃밭에 소량으로 식재하실 분, 그 다음에 이제 밭을 좀 재테크 부업 또는 이런 걸 활용해 가지고 밭에다 심으실 분, 또 화분 재배하실 분들, 저희가 이제 화분하고 상토하고 같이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요 블루 애로우, 그 다음에
네. 네네. 네. 블루 애로우 판매 가격을 말씀 안 드렸네요.
네, 블루 애로우 얼마예요?
네. 블루 애로우는 2,800원입니다.
네, 키는 제일 큰데 가격은 제일 저렴하네요.
<laughs> 네.
그죠? 네, 소매가 한 주 소매가 2,800원이고요.
네. 네네.
역시 수량에 따른 가격 조정은 많이 사시면 조정해 드립니다.
네네.
네, 그래서 소매가 2,800원, 블루 엔젤은 소매가 3,000원, 그 다음에 골든 스마라그는 소매가 3,500원입니다.
아, 네. 골든 스마라그는 3,500원입니다. 골든 스마라그는 특별히 정말 특묘입니다.
아, 골든 스마라그는 지금 당장 심으실 수 있는, 네, 조금 준비되어 있는 나무이고요.
보기 힘든 묘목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골든 스마라그 묘목 중에 요거보다도 좀 저렴한 가격의 묘목도 저희가 가지고 있어요.
네, 2,000원짜리 묘목이 있죠, 저희가.
네, 그래서 저렴한 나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렴한 나무도 있으니까요.
<laughs> 네.
네,
요게 2,000원이고요. 요게 3,500원이에요.
좀 부담되시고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작은 나무 이제 가꾸면서 기르셔도 상관없고요.
네. 네.
지금 당장 좀 심어야 되시는 분들은 조금 좋은 거를 심으시기를 좀 추천을 좀 드립니다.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골든 스마라그, 그 다음에 블루 엔젤, 그 다음에 블루 애로우, 요렇게 세 가지 묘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엔젤. 네. 네네.
네,
택배 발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것도 이제 박스에 이렇게 차곡차곡 담아서 갈 건데,
네, 네,
이게 얘네들은 지금 이끼가 좀 있어서 택배 발송하기가 좀 쉽죠.
네, 네네.
이게 이끼가 없는 애들은 이게 흙이 다 쏟아져서 저희도 하나하나 쌌었는데 대량 발송하다 보니까 하루에 오늘도 이제 700개 정도를 싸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 다 이렇게 일일이 포장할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박스에 이렇게 짝짝짝짝 담아서 가는데 지금 이거는 그래도 이끼가 있어서 택배 발송하기가 좀 쉬운 편일 것 같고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좀 쉬운 편인 것 같아요.
네, 한 박스의 수량은 100개 정도로 맞춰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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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박스 100개 정도씩 주문을 해주시면은 저희 정음이네 유니크 가든이 번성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네. 그리고 요거를 지금 저희가 오늘 소개한 게 3종인데 요 3종 섞어서 백주도 가능하죠?
<laughs> 네. 네. 네, 섞어서 저희 뭐 잘하는 게 그거니까요.
네. 네네.
자, 이렇게 섞어서 3종 가능하고요.
섞어서 백주 가능하고요.
요 다음 영상에서 또, 예, 추가로 또 구입 가능한 묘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묘목들 소개할 거예요. 네. 네.
자, 누누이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소개해 드리는 묘목은 당장 오늘 받아서, 예, 그날 심어도 무리가 없는 나무들로 우선해서 소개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심을 수 있는 네. 네네.
네, 그렇게 네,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자, 저희 정음이네 유니크 가든 굉장히 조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저희 지금 농장 이렇게 전경 보여드리면은 지금 굉장히 좀 바쁘게 돌아가고 있어요. 저쪽에 지금 에메랄드 그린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좀 바쁘게 일하고, 왜냐면 이게 영상만 보여드리면은 이게 유니크 가든인지 아닌지 헷갈리실 수 있어서 제가 인증 차원에서 유니크 가든 사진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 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